자, 첫 번째 항부터 더하기 두 번째 항 더하기 어디까지 더했대요? 10번째 항이래요. 10번째래요. 아홉 번째 항 더하기 10번째 항까지 더한 게 얼마였어요? 100이라고 했어요. 그 다음에 얘가 11번째부터 20번째까지라고 그랬네요. 그러면 11번째 항 더하기요. 12번째 항 더하기요. 어디까지 더해요? 19번째 항까지 더하고요. 20번째 항까지 더했어요. 얘가 얼마래요? 300이래요. 자, 등차 수열의 성질인데요. 첫 번째 항이 1이고요. 두 번째 항이 3이고요. 세 번째 항이 5고요. 7, 9, 11이 있다고 쳐요. 그러면 얘를 AN 수열이라고 할까요? 등차 수열. 그럼 2씩 커지나요? 맞죠? 근데요. 자, 두 개를 묶어도 등차가 됩니다. 더하기, 더하기, 더하기. 자, 두 개 묶으면 얼마예요? 더하면 4가 되나요? 더하면 12가 되나요? 더하면 얼마예요? 등차가? 8 되잖아요. 세 개씩 묶어도 됩니다. 그거 이용할 거예요.